우리의 첫 만난 순간을 기억합니다.
부동산 일을 시작하고 첫 손님으로 그대를 만났습니다. 무더운 여름날 이틀에 걸쳐서 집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계약하지 않았습니다.
대략 이틀에 걸쳐 좋은 매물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다른 부동산에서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을 핑계로 그녀에게 밥을 사주기로 했습니다.
계약이나 할 것이지 무슨 밥이지? 생각했습니다. 미안해서 밥을 산다던 그는 저를 63빌딩으로 데려갔습니다. 3년 후 처음 만났던 63빌딩에서 그에게 프로포즈라는 잊지 못할 선물과 함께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앞에 서약합니다.
저 신랑 이정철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나의 신부 유진이를 아내로 맞으며 지금 잡은 이 손 놓지 않고 조금만 더 이해하고 아끼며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여러분들 앞에 약속합니다.
나 신부 정유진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이정철을 남편으로 맞으며 나만은 항상 당신의 편이 되어 언제까지나 당신이 당신다울 수 있도록 배려하고 존중하겠습니다.
다음 생에도 나라는 남자를 선택할 수 있도록,
다음 생에도 나라는 여자를 알아볼 수 있도록
늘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며 누구보다 행복한 부부가 될 것을 부모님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2024년 8월 25일 신랑 이정철,
신부 정유진.
신랑 이정철 군과 신부 정유진 양은 사랑하는 가족 및 친척, 소중한 지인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4년 8월 25일 신랑 아버지 이민호.